고품격 신변잡기 토크쇼.
아무튼 신현지 씨 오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이상형이 이 자리에 있어요.
아, 그러면 잠깐 어필 잠깐만.
네.
아, 여기.
샤넬에 대해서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Nella fantasia. 키스해도 돼.
근데
아, 내가 오늘은
자, 고품격 신변잡기 토크쇼 입에서 불나불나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et's go. 제가 소개를 정식으로 드리겠습니다.
네네.
두 분 계십니다. 샤넬을 사랑하는 분들. 한 분은 샤넬의 뮤즈고 한 분은 샤넬의 그냥 충성 고객.
네, 고객이죠.
<laughs> 소비자, 소비자, 소비자. 아무튼 신현지 씨 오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아, 근데 우리 또 현지 씨는 그러면은 아시아 모델 중에 최초로 피날레를 장식한 모델이잖아요. 아니 근데 모델분들이 다 봤을 때 조세호 씨의 샤넬 소화 능력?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샤넬 사랑 능력은 상위 1%라 보고 상위 사랑 능력, 소화 능력은 뭐
아니야, 솔직하게 해 그냥.
멋있어요. 가스활명수 같으세요. 소화도 잘 시키시고.
아니 오늘도 그러면 좀 어떻게 보면 형이 신경을 쓴 거지 그래도 또 현지 씨가 나오니까.
아, 오늘은 사실 이제 샤넬의 뮤즈가 오신다고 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그러면 탈착 한번 입어보자. 아, 그래서 이제 입고 왔죠.
근데 니플 패치도 보니까 살짝 되니까 젖꼭지에 샤넬을 그려놓으셨더라고요. 이쪽 해가지고 그려놓으셨더라고요.
맞아, 맞아. 너무 너무.
근데 우리가 근데 모델이면 남자친구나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옷을 잘 입어야지 무조건 좋아할 것이다라는 선입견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또 약간 코디해주는 맛도 있어요.
아니 우리 세 명밖에 없습니다. 차려놓은 게. 혹시 오늘 딱 현지 씨가 봤을 때 그나마 좋다 하는 딱 1, 2, 3등?
근데 저는 원래 항상 이렇게 사석에서도 얘기하는 이상형이 이 자리에 있어요.
아, 그러면 잠깐 어필 잠깐만.
아니.
어필하면 안 돼요?
어필할 필요 뭐 있어?
어디 가서 약간 이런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
진짜? 결혼까지? 자 그러면 알려주세요.
안 돼, 한번 뭐
예, 아시아 최초의 그 피날레 모델이죠. 신현지 씨가
그분에게 건배를 한번 제.
좋다.
그분에게 건배를.
필라이트! 필라이트 그린 라이트로 바뀝니다 이거.
네네네네.
필라이트!
아!
뭔데? 와, 왜?
고맙습니다.
사적으로 제가 잘 모르지만 되게 깔끔할 것 같고 막 이래.
현지 씨한테 좀 죄송한 게 이 선택에 PPL을 태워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확인해야 되니까 이번에 새로 출시된 필라이트
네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필라이트 굉장히 좋아합니다.
로우 칼로리가 새롭게 출시됐는데 너무 65칼로리밖에 안 되는 이 필라이트에 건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나마
필라이트!
필라이트! 기분도 라이트, 칼로리도 라이트, 지갑 부담도 라이트, 필라이 득이네요.
플라이드!
필라이트!
좋았어!
대형마트에 가면 이 필라이트가 12캔에 10,000원 정도예요.
오.
그러니까 굉장히 가성비도 좋고.
근데 이게 약간 가벼운데 뭔가 묵직하네, 맛이.
또 누나가 또 술을 좋아하니까.
아, 그치. 난 이거 너무 깔끔한데, 지금?
네.
그러니까.
근데 모델들도 부담 없이 먹고 칼로리도 낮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부담 없잖아.
부담 없어요.
예!
역시 칼로리도 라이트.
탄생 필라이트 로우 칼로리.
자, 여러분 저희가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는데 들어가기 전에 현지 씨한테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저번 주에 굉장히 좀 뜨거운 이슈였던 게 키스를 해도 되냐고 물어보는 남자친구.
네.
왜?
아 이거 봐! 이거 봐!
왜 물어봐?
아 세호 형은 물어봐야 된다.
화제였어요.
화제였어.
왜 물어보고 하세요?
이제
<laughs> 이제
제
키스할까요?
키스할 걸.
얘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니, 드러나 볼게요.
아, 나라는 사람은 약간은 소극적인 사람, 약간은 조심스러운 사람.
아
그래서 사귀는 상태면 당연히 물어보진 않겠지만 어떤 썸을 타고 있다가 분위기가 올랐을 때는 바로 내가 이렇게 키스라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의중을
소극적이어서 있었을 때 키스하게 되는 상황 물어보고.
근데 요즘에 나랑 사귈래 막 이런 말도 잘 안 하잖아요.
물어보는 게.
그냥 자연스럽게 가죠.
맞아 맞아. 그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선색 후사도 있고
자연스럽게 키스가 넘어가잖아.
맞아, 맞아.
후사 선색도 있고. 아니 후사 선색은 아니지.
후사 선택
같은 말이고. 아무튼 아니 어때요? 그럼 어떤 스타일이에요?
썸 탈 때 키스해도 이러면
좀 약간 실망? 이거 말 안 돼.
그래도 좋아하는 사람이.
근데 좀 멋있고 마음에 들어, 이상형이. 분위기가 잘 맞으면.
그러니까 썸을 타는.
하라 그럴 것 같아.
그래.
근데
너무 잘생겼어.
그거는 이제
막 멋있어. 막 내
이상형.
너무 이상형이야.
제발 해주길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예전에 내 머릿속에 지우개의 명장면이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그 명장면 기억하시잖아요.
그런 느낌?
그렇게 되니까
그래서 세호 형은 저번에 한 번은 하다가 생각이 났대요. 키스를 하다가 계속해도 돼 하고.
근데
중간에 생각이 나가지고.
내가 왜냐면 미처 나도 모르게 이제 미안. 다시 진행해도 돼?
근데 내 머릿속에 지우개 하니까 그게 있는 거야. 제가 예전에 연애할 때 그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그 얘기를 너무 듣고 싶었는데 그 상대방 남자가 야 진짜 이거 먹으면 가는 거다 우리 이제 헤어지자 해가지고
너무 많이 먹으니까.
반대로.
너무 맞아서.
그러니까 계속 얘기를 이거 마시면 내가 가야 되는 거야.
야, 근데 누나도 목말라서 먹긴 먹어야 되는데.
아 그치 갈증이 나니까. 근데 이거 마시면 가는 거다를 난 잘못 들은 거 어디 숙박업소를 가는 거야. 이러는 거야.
보트베드로 생각했구나.
근데 그냥 내가 나가라는 거였어. 가는 거다 해가지고 갑자기 그때는 이제 카카오 이런 게 없어.
이제 그만 먹자.
콜택시를 불렀더라고. 그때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 이러니까 아니 이거 마시면 가기로 했잖아. 그런 일이 있었지. 그래서 진짜 가는 거야. 오해할 수도 있어. 왜냐면
그러니까. 아니 우리는 근데 나는 현지 씨 약간 남자들이 머뭇거리잖아요. 약간 포스가 있고 키가 크고 그러니까 모델은 우리가 흔히 막 다가가기 어렵다는 말 그죠?
맞아. 맞아요. 있어.
맞아요, 맞아요.
어때요? 작은 남자는 어때요? 그럼? 작은 남자.
너보다 작은.
저는 평생 제가 작은 남자한테 호감을 느낄 거라 생각 못 했는데 최근에 약간 나도 느낄 수 있겠구나.
어?
그러니까 막 1, 2cm 차이라는.
어머 어머. 아 1, 2cm.
네.
저도 예전에 이제 뭐 굉장히 좀 상대적으로 신장이 큰 78 정도 되시는 분하고 이제 조금 좋은 감정이 있을 것 같아서 아 뭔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계단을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치.
계단을. 그래서 내가 한 계단 먼저 올라가서 돌아서 이마에 뽀뽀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 아, 왜 들어봐. 아, 그럴 수 있잖아. 아, 그럴 수 있잖아. 그래서 한 계단
너무 싫어.
샤넬 감성이야, 샤넬 감성.
아 너무 싫어.
올라가서 돌았는데 또 위로 쳐다봐.
아 너무 싫어.
그래서 이 친구가 오빠 왜? 그래서 계단 조심해.
계단 조심해.
가슴이 울더라. 가슴이 울어.
아, 형 얘기했어야지.
있어, 진짜 있어.
뭐라고?
점프해도 돼 이러고.
지금의 센스였다면 그렇게 했겠지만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지금의 센스였으면 덩키해도 돼 라고 했겠지만 덩키해도
덩크해도 돼. 덩크 키스해도 돼.
아, 덩크하면서 키스.
돼 했겠지만
아니면은 볼 쪽에다 레이업이라도.
근데 외국에서는 슈퍼모델들이 인기가 진짜 많아요.
아니 그 저기잖아. 까프리오 형이 맨날 그 모델들만
네.
맞아요.
만나잖아.
25세.
25살.
아, 카프리오요.
까프리 형 이번에도
지금 스캔들 터지는 애들마다 다 친구예요.
맞죠?
다
다 친구야?
까프리 형이
맞아, 날디요.
와, 한 다리 건너면 디카프리오네?
아, 아는 친구들?
아, 진짜?
까프리 형 여자친구들이?
실제로 저희 막 샤넬쇼 다 같이 쓰고 이 친구들이에요.
야, 근데 서양인들은 약간 키 작은 남자들 자기 위치가 되면 자신 있게 막 이렇게 키에 대해서 그런 게 없잖아.
엄청 대시해요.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모르겠어. 외국에서는 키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그리고
없어요, 그런 게. 근데 한국 분들만 유난히 막 범접하기 힘들다고 느껴가지고
근데 우리는 보면은 야, 너 요즘에 뭐 살이 뭐
외모.
여드름 났네 막 이러고.
쪘더라, 뭐 키 뭐 작아졌니?
맞아요.
뭐 이런 얘기를. 근데 키가 작아지긴 해.
작아지긴 해요.
내가 진짜로.
아니 그 허리가 굽으니까. 아니 키 얘기를 좀 우리가 하는데 내가 기억나는 건 우리가 빅뱅의 하이탑 나왔을 때 있잖아요.
네.
그때 당시에 남자들이 굽을 말도 안 되는 걸 깔았어.
맞아.
그래가지고 거기서 진짜 더 지독한 놈들은 양말에도 까는 애들이 있었어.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자세가 스키 점프 자세가 돼.
네이버 카페.
완전히.
안녕하세요.
그래서 맞춰줘야 돼.
안녕하세요.
맞춰줘야 돼. 앞꿈치도 좀 넣어주고 해야 되는데.
그래, 퍼플 피스 노래가 그때 뜬 거야.
예.
내가 그래서 뭐까지 신으려고 했었냐면 풍선 만들어주는 아저씨 신발 알아?
그 식탁 위에서 신으셔야 돼요.
가끔 런웨이 막 돌발 사고 같은 거 보면 그렇게 숙련된 모델들도 막 구두만 이렇게
김정열 댄스 막 하면서 가시는 분들.
갓 태어난 사슴처럼.
혹시 그러면 현지 씨가 이제 모델 일을 하면서 겪었던 에피소드 뭐 있을까요?
아, 뭐야.
갑자기? 아니, 지금 그 에피소드.
You kiss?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하는 뭐냐면 런웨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에피소드가 있을까봐.
아, 일상.
아니 실수하거나 그런 건 적 있어요?
안 맞아서 그래.
한 쇼에서 한 3번을 넘어진 적이 있어요. 바지가 너무 길어가지고.
아.
그래서 막 무릎에서 피가 철철철철 나는데 일단 걸었어요. 근데 그 저한테 기장이 너무 긴 바지를 주셨기 때문에 이제 디자이너분도 다 이해를 해주셨고 그거 아니면은 저는 뭐 그런 게 없고.
어머.
실수가 나온 김에 누나 방송하면서 실수한 적 없어?
난 계속 실수 연발이지.
실수 연속이지.
얼마 전에 라스 그 special MC 갔을 때 나는 이제 남의 얘기를 경청해서 들어야 되잖아. 그래서 몸을 이렇게 했는데 그 뒤에를 사람들을 싹 가려가지고 몸 실수를 해가지고 앞에서부터 다시 찍었지.
방송계 개기월식이야.
아, 가린다고?
계속 그냥 시간 지날 때마다 가리고 있는 거야.
개기월.
예전에 그 라디오 신인 시절에 그 양배추 전에 신인 시절에 라디오 생방 이원 생방을 제가 나간 적이 있었어요.
가버려 가려버려. 아.
리포터로. 근데 이원 생방송이니까 얼마나 긴장이 돼. 신인이니까 실수하면 안 되니까 대본을 계속 봤어. 네, 안녕하세요. 현장에 나와 있는 누구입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누구입니다. 긴장되는데? 근데 대본을 너무 봐가지고 마지막 페이지가 맨 앞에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 인사.
실제로.
진짜 꽁트처럼.
꽁투처럼. 자, 현장에 나와 있는 우리 조세호 씨. 네, 안녕하세요. 조세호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시 라디오. 근데 그때 그 DJ 하셨던 분이 굉장한 베테랑이셔서 아, 조세호 씨 지금 약간 긴장을 하셔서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저희가 처음 연결된 거거든요.
이거 짤 누가 찾아줬으면 좋겠다.
난리 나지.
너무 보고 싶다. 이 짤 아실라나?
근데 이게 짤이 아니라 라디오니까 이게 찾을 수가 없어요.
아, 라디오라.
찾을 수가 없어요.
너무 아쉽다.
네.
저는 이제 개그맨 되기 전에 돌잔치를 엄청 했거든요.
아, 돌잔치 사회.
돌잔치도 떨리는 거예요. 이게 그냥 마이크만 멘트 중에 뭐 오늘 뭐 기루 공주의 케이크를 반으로 잘라주세요라는 이런 멘트 있잖아요.
그렇지, 그래.
긴장을 해가지고 케이크를 빼먹은 거예요. 그래서 기루 공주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뭐 실제로.
너무 약간 일본 꽁트 느낌인데 이거?
실제로.
진짜라고?
아 실제로.
아, 예.
실제로.
아, 오케이. 그때는 이제 그 비용을 어떻게 받습니까?
갑자기.
아 비용 궁금하세요?
건당 5 아닌가?
네.
맞아요. 건당 5인데 다음 거를 들어가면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건당 5. 진짜? 건당 5. 아, 섰다 one go two go three go처럼?
맞아요, 맞아요. 두 건이면 6, 세 건이면 7이 되는 거죠.
우리는 그 어때요? 모델분들은 신인 때는 엄청 이게 그죠?
엄청 낮죠, 저희.
그거 궁금하긴 하다.
모델은 어떻게 돼요? 그냥 걸음수예요? 아니면?
걸음수라면 너무 쪼개 걷죠, 사람들이. 막 이렇게 쪼개 걷게, 홍콩 할매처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니, 걷지 않고 있잖아! 안 가잖아!
보고 있어.
뒤가 밀리잖아.
아니, 안 가잖아!
뒤가 밀리잖아. <laughs> 형님, 뒤가 얘도 돈 받고 싶어서 이제 계속.
아니, 안 가잖아! 아니, 안 가고 있잖아, 지금. 아이.
아니, 얘도 막.
아니, 근데 이게 남자친구가 진짜 이상형인데 옷을 진짜 못 입어요.
걸음수면.
현지 씨가 아무리 이렇게 해주고 사주고 그래도 고집불통처럼 그냥 자기 좋아하는 스타일 입고 나와.
이렇게 입고 다녀? 초반에는 이 줏대에 반일 것 같아요. 근데 어디 안 흔들리는 줏대, 이 사람 자기 색깔이 있네?
아, 고집에! 고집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기백 있다 이런 느낌.
끝까지 그냥 선물 사줬어.
그걸로
내일 이거 꼭 입고 나와야 돼. 근데 응? No baggy pants 이러면서 딱 나와. 오빠 머리 좀 이쁘게 세팅해서 오늘 나와줘. No 페도라. 휘 막 이러면서 끝까지 말 안 들어.
뾰족구두 딱 신고 나오고.
끝까지 말 안 들어 진짜.
끝까지 패션이 KCM 선배님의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정말 이 사람이 너무 좋으니까 지인들한테 남자친구가 있다 얘기 안 할 것 같아요.
No 팔토시 막 이러고. 헤어져요? 오!
가둬놓고 만나는구나.
근데 갑자기 팔토시 막 입고 뛰어와가지고 내가 얘 남자친구다!
조용히 만날 것 같아요.
신현지 사랑해! 은영이에게, 현지에게!
페도라 날라가, 페도라 막 날라가. 와, 내 페도라! 이러고 막 친구. 아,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평생 혼자 살래요.
이거는 항상 우리가 큰 화두였습니다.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다 아니다.
아닌 것 같아. 분위기인 것 같은데.
오, 어떤 분위기죠?
더블R을 입는 아저씨들 보면은 그 무드가 멋있는 거지
맞아,
맞아.
진짜 막 꽃미남이 아니잖아요.
툭 입고 나온 듯한.
자기가 어떤
맞아, 맞아.
그리고 그 패션의 완성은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attitude를 취하느냐.
예.
Attitude의
그러니까 내가 이 옷을 입고
어떤 태도죠?
막 이런 옷을 입고 막 이렇게 앉을 수도 없는 거잖아.
나 이러고 내가 이쑤시개로 이렇게 한다거나 막 내가 잘 먹었다 이렇게 하는 순간 이 브랜드까지
막 이러고 있을 수도 없는 거잖아요. 저
만약에 샤넬 신으면 소매치기 못 하는 거야? 약간 그 태도 같은 거.
그러면은 형님도 약간 샤넬 입고 잘못된 짓을 하는 사람들 좀 잡으러 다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연결고리로 이어지니까.
<laughs> 야, 직원이 아니야.
아니.
샤넬 직원이 아니야.
그러면 잠깐 다녀올게. 이게 프로입니다. 여기서
형님이 옷 잘 입으셔.
아, 내 남편, 그러니까 내 남편은 맞아. 내 남편도 뚱뚱한데 멋있더라고. 딱 옷을 입으면.
그게 있어.
근데 분위기야.
이게 사람이 주는 그 분위기가 있는 거야. 옷이 뭐
맞아.
잘생기기까지 하셨어요. 네.
누가
형님 잘생겼지. 형님 잘생기셨죠?
언제 봤어?
사진 막 떠돌아다닐 때.
아, 잠깐 지금 순간 언제 봤지? 씨발 따로
따로 만나, 따로 만나.
만났나?
아니.
얘는 나도 얘를 방송으로 3번 봤는데 내 남편을 어떻게?
언니 확실하게 정리할게요. 공식적으로 잘생기셨고 제 취향은 아닌 걸로 이렇게 확실하게 선 그을게요.
오케이.
네, 네.
고맙다 현지야.
아니, 일이랑 사랑 중엔 그럼 뭐예요? 일?
저 현재는 일하고 있어요.
일?
아, 예.
네.
근데 약간 너무 샤넬 가기 전엔 좀 만나지 않았나?
<laughs> 너무 샤넬, 너무 샤넬.
아니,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아니에요. 샤넬 광고 찍을 때도 엄청 뜨겁게 잘 만나고 있었고 지금이 너무 출장이 많아가지고 비행기를 이틀에 한 번씩 타다 보니까 제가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사람을 만날 기운이 없어요.
이제 쉬는.
와, 멋있다.
왜냐면은 사랑도 사실은 또 체력이 필요하거든.
에너지예요.
맞아.
에너지가 필요하니까.
그게 제일 많이.
비행기를 이틀에 한 번씩 타면 와.
내일 아침에도 비행기 타고 파리 가요.
어디 가요?
파리 가야 돼가지고.
파리, 패션쇼.
네.
멋있다.
네, 또 촬영 있고 이래가지고.
아니 그럼 언제 쉬어요 도대체?
근데 뭐 저번 주에 이제 LA 가서 쉬고 왔는데
LA 가서 쉬었다고?
쉬는 걸 LA 가서 쉬냐고.
쉬는 걸 LA 가서 쉬. 집이 어디예요? 집이 한국의 집이 어디예요?
집 없는 거 아니야?
역삼동.
역삼동.
역삼동에서 안 쉬고 난 쉴 때 LA를 가서 쉰다. 와, 멋있는데?
LA 누구랑 갔어요?
제니랑
어?
제니 씨랑.
가가지고 비욘세 콘서트가 있어가지고 얀세 언니 콘서트도 보고 왔어요.
얀세, 얀세.
친분이 있으시니까.
예, 또 저희는 그쪽 샤넬이라서.
왜 막 제니 집에서도 막 게임하고 놀고 이런데.
제니는 무슨 게임을 집에서 봐?
아니 근데 잠깐만.
아니 그런 게임이 성인 게임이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제니가 안 나왔는데 왜 제니 얘기를 해?
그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 제니 얘기하지 마.
아 그래. 아니 근데
아니, 아까 디카프리오 얘기도 했잖아요.
그치? 아니야. 현지 씨가 주인공이야.
비버 얘기도 하고.
현지 씨.
왜 제니한테만 이렇게 예민해요?
제니는 왜?
오늘 현지 씨가 게스트잖아.
맞아요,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아니, 나는 실제로 제니 하우스를 다녀.
아이 누나 제니 얘기를 왜 자꾸 하지 마.
제니 하우스. 제니 하우스.
누나 그건 예의가 아니야. 예의가 아니야.
아니 제니 하우스.
아니야.
제니 하우스 샵 분실하는데.
근데 한남동 살죠 제니 씨는?
아, 그래?
진짜.
그래, 몰라.
아니.
어때요? 현지 씨는 그럼 딱 행복해지는 포인트?
근데 행복했던 포인트 중간중간 짬나서 이렇게 뭐 한국 오는 것도 좋고
네.
와, 한국 오는 게 좋대.
아, 우리는 어딜 가는데 한국으로 오는 게 좋다.
와, 멋있어.
와.
그냥 뭐 이렇게 가족들 보고 막 이런 시간이 너무 적다 보니까 뭐 그냥 그런 포인트를 저 되게 한국 오면은
근데 나는 또 궁금한 게 이게 체중 관리가 또 필수잖아요.
아니, 그 가족 보는 게 좋으니까.
근데 해외를 가면 거기에 또 맛집.
평생
너무 많이 다니니까 맛집 가야지 무조건.
아니, 맛집 가서 먹어보고 싶을 텐데.
아니, 근데 관리할 때는 또.
사람이 음식주로 하는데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비행이 너무 많으니까 시차가 계속 바뀌잖아요. 그럼 몸이 내가 언제 배고판지 기억이 잘 안 날 때가 있어요. 내가 지금 식사 시간인가? 막 이게 그렇게 해서 몸이 이상하게 변해서 지금은 그걸로 다이어트예요. 시차 다이어트.
시차다요.
와, 근데 시차는 나는 시차를 저는 어릴 때 그렇게 느껴본 적이 없었거든. 근데 LA 갔을 때 도착하자마자 LA 다저스에 갔어. LA 가니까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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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거짓말하고 으쌰 으쌰 으쌰.
경기 보러.
근데 진짜 진짜로
아, 형. 나도 LA 갔다 왔는데.
내가 좀 이따 내가 사진 보여줄게.
잠깐만.
아이, 정말.
얘기는 이렇게 무라카미 하루키처럼 만들어내는 거야.
LA 다저스.
야, 이형 야구방망이로 맞은 거잖아.
옆에 또 외국인 hey hey wake up wake up.
일어나라고. Wake up.
필라이트.
헷갈려서 두산 베어스.
와, 진짜 내가 이거 보여줄게.
아이 뭘 보여줘 또.
와, 그럼 시차 극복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그거는 갔어요.
정신력으로.
정신력.
정신력으로.
저도 촬영하다 전 적 많아요. 진짜 이렇게 뭐 포즈하다가 이렇게 되는 진짜 많아요. 저도.
아니 그럼 필라델피아에 그 서 있는 분들 다 시차 적응 안 된 사람들이야?
저 필라델피아 좀비들이요.
야, 아니 다 이러고 있잖아.
이대로 가만히 있거든.
이거 시차 적응 안 된 거야?
아니, 이거는 봤는데.
아, 다른 거야?
개중에는 실제로 인사를 하시는 분도 있겠지.
아니 근데 형 그게 아니라 어떤 분은 뒤로 이렇게 하시던데? 그건 뭐야? 그 뒤로
얘기 좀 해주세요.
이제 이거는
아니 어떤 분은
높이뛰기 연습. 전문 용어로 배면뛰기라고 합니다.
위험하지 않아? 도로에서?
굉장히 위험한 펜타닐이라고.
아 몰랐어 형 몰랐어.
마약이에요. 펜타닐은 위험합니다.
아, 마약은 안 되죠.
근데 혹시 그런 분들 중에 샤넬을 입고 있어. 그러면 형님 만약에 봤어.
말릴 거야?
그러면 경찰 출동해야지.
근데 샤넬이 딱 입고 있어.
내가 어디 가서 이제 테이프 같은 걸로 붙여.
마킹 해주는 거야?
샤넬에서 좋아하겠다. 야, 샤넬에서 좋아하겠다.
샤넬에 한번 전달 좀 해서 한국에 샤넬에 미쳐버린 남자가 하나 있다.
형, 그러면 형 멋지게 샤넬로 이행시 한번 완성시켜보자.
이제 베스트 프렌드다.
이거 클로징일 것 같은데. 클로징일 것 같아.
준비돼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샤!
샤넬에 대해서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넬.
넬라 판타지.
아, 이거 준비됐네. 야, 이거 준비됐네.
야, 머리가 온통 샤넬이니까.
아니야, 준비 안 했어. 바로 즉흥적으로.
이제 보내드려야 돼.
그래서 어디가?
보내드려. 이 시간이.
아, 가셔야 돼요?
비행기 태워야 돼.
야, 오늘 근데 아예 그냥 이거 안 했네.
주제를 싸가냈네.
이게 호치키스가 이게 넘어가질 않았어요.
아니, 근데 티가 안 나서 그렇지. 봐봐. 여기 다 질문했어.
아, 진짜?
봐봐.
아, 역시.
다 얘기했어.
용지에 다.
근데 이 질문을 진짜 다 한 거 맞아? 이렇게 종이가 두꺼운데.
집에 가면서 혼자 대답해. 여기다가. 여기 심야 섹스, 모닝 섹스 이런 거.
이거 진짜 감사했어. 이거 술자리에서 너무 재밌겠다.
그래 가져가.
이거 좀 써도 돼요?
가져와, 가져와.
여기 뭐 브라질리언 왁싱, 털복숭 이런 거 꽤.
아, 그럼 마무리는 하셔야죠, 멘트. 예.
이런 고품격 품격
블라블라 하고 가는 거 있잖아.
고품 하이 퀄리티 토크쇼.
고품격 토크쇼.
예,
High quality.
와, 하이 퀄리티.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샤넬로 이행시 할게요.
오케이. 샤넬의 뮤즈.
샤넬에서
네.
넬.
내리 부릅니다. 필라이트 화이팅!
아,
감사해요. 아, 현자.
아, 샤넬 이행시 낼름낼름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 넬라 판타지아 상상했는데 이제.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고품격 신변잡기 토크쇼.
수정 씨 안녕하세요.
별명이 이제 침갱추라고.
이게 그러니까 뭔 뜻이에요?
침대에서 굉장한 추정.
너 아주 재밌구나.
어머, 조세호를 누가 소개시켜준다 그래? 그럼 나가?
세호님이면 나가겠지만.
안녕하세요. 제가
집에서
선배가 손가락질을.
아직 안 섹시해.